안녕하세요. 저희 저번에는 여기 어학원에 대해서 말했었고 이번에는 뉴질랜드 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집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뉴질랜드 집의 뭐 단점, 장점, 그리고 저희가 내고 있는 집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이 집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해드릴게요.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laughs> 카펫입니다. 여기 나라는 대부분 다 카펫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먼지가 엄청 많고요. 그래서 기관지 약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맞죠? 그리고 카펫이다 보니까 난방이 안 돼서 겨울에는 매우 춥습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이 정말 필수예요. 전기장판 만약 여기 오시면은 전기장판은 꼭 한국에서 사오세요.
맞아요.
네, 여기 거는 정말 그냥 부직포 두 겹에 안에다 전기 열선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맞아.
<laughs> 이거는 파는 건가 버리는 건가, 내가 만들어도 이것보단 잘 만들 것 같은데 이런, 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라서 전기장판은 꼭 가져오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건식이에요. 대부분 주방도 보시면은 밑에 타일이 있는데 바로 옆에 카펫 있고 타일 있고 그 다음에 주방 이렇게 라서 혹시나 물 쏟거나 이러면 정말 큰일 납니다.
맞아.
그리고 화장실도 건식이에요. <laughs> 그게 제일 불편해요. 맞죠?
진짜 불편해요. 요새 한국에서도 많이 건식 쓰긴 하는데 그런 완전 건식은 아니거든, 한국은. 근데 여기는 진짜 100% 카펫과 타일. 아주 힘들어요.
정말 냄새 나고요.
아, 변기를 못 씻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런 거 못 씻어.
한국은 이렇게 샤워기 샥 팍 찹 하면 끝나는데 여기는 막 물수건으로 이렇게 닦고 막 닦고 막 물도 뿌리지도 못하니까 뭐 뿌렸다가 약 뿌렸다가 다시 닦고 그거 다시 물수건으로 또 닦고 이렇게 해야 되는 번거로움.
정말 손으로 일일이 다 해야 되는?
맞아. 세면대도.
맞아.
아, 세면대 이제 한국은 세면대가 딱 있고 이렇게 밑에 다 그러니까 습식이니까 물 다 빠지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세면대 이렇게 테이블 위에 세면대가 있어요. 근데 테이블 위는 그냥 진짜 건식, 뭐 어디 배수구 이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물을 흘리거나 다 닦아야 되거나 아니면 물자국 그대로 남거나.
맞아.
진짜 그게 엄청 불편해요.
그래서 세면대에서 세수 못해요. 세수하면은 옆에 다 튀는데.
나는 하는데 <laughs> 다 튀든 말든 파샤샤 파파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그냥. <laughs>
<laughs>
아무튼 그래서 건식이 되게 불편하고요.
맞아요.
뉴질랜드 집이 방음이 잘 안 돼요.
아, 이거 리스펙 진짜 인정.
방음이 안 돼.
이거는 진짜 <laughs> 이 친구는 되게 일찍 잠이 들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핸드폰 하고 늦게 하고 자다가 막 방음이 안 되는, 그러니까 예민하진 않은데, 예민하진 않지만 한국보다 더 잘 들리니까 약간 당황스러울 때가 좀 많아요. 저희 집 옆집이 이제 동성애의 커플인데 이제 밤에 이제 서로의 즐거운 시간을 갖는 소리가 들린다던가 아니면은 진짜 어딘지 모르겠는데 클럽 소리가 계속 들린다거나 아니면은 진짜 2층인가 3층인가 노래 틀어놓을 때도 다 들린다거나. 그리고 여기가 뉴질랜드 전체가 지진대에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목조 건물이 진짜 많아요. 왜냐면 지진 그 내진 설계 때문에. 그래서 벽이 진짜 얇다는 거를 진짜 새삼 느끼는 그런 얇은, 네, 방음이 안 됩니다. <laughs>
네, 방음이 안 돼요. 그래서 정말 위에서 노래 듣고 옆에서 노래 들으면 다 들리고.
맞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인터넷이 느려요.
할 말 많아. <laughs> 나 할 말 많아 진짜 많이 쓴다. 저랑 얘랑 똑같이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들고 왔어요. 유심을 똑같이 넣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유난히 핸드폰을 많이 쓰는 타입인가 아니면 내가 와이파이 연결이 잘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1기가 남았고 너 몇 기가 남았어?
나 20기가 남았어.
그렇습니다. <laughs> 저처럼 약간 한국 그 빨리빨리 이런 문화에 조금 적혀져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데이터를 넉넉하게 쓰는 게 좋지 않나.
힘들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그 여행용 3개월 50기가인가?
어.
50기가 3개월 동안 50기가 하는 걸로 들어왔는데 공항에서 유심 사가지고 근데 그게 지금 제가 20기가 남은 거고 이 친구가 1기가 남은 거예요.
응.
네, 그래서 막 인스타나 유튜브 쇼츠나 이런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무제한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맞아. 맞아.
여기 와이파이 되게 느려서 답답하거든요.
그리고 늦는 시간대가 있어. 아침에는 생각보다 빠르잖아. 저녁에 딱 그 10시에서 12시? 그때가 진짜 느려져. 다들 집에서 같이 있으니까.
다들 다 같이.
인터넷 망이 제가 보기에는 약간 완전 촘촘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그리고 비 오는 날 느려져요.
아, 맞아.
비 오는 날 와이파이가 끊겨요, 그냥 막.
약간 시골 그 안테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날씨 영향 받고 전파수 막 이런 거, 인원수 영향 많이 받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여기에 단점이고요. 그다음에 장점 한번 볼게요. 장점은 안전해요. 저희 여기 맨날 문 열어놓고 이렇게 살거든요. 그래서 옆에 보면은 저기 문이 있어요. 저 문을 사용한 적이 없어요.
맞아.
집 키를 사용한 적이 없어요.
맞아.
맨날 이렇게 활짝활짝 열어두고 그냥 집 나갔다 들어오는데도 뭐 누가 하나 뭐 신경도 안 쓰고 관심도 없고 되게 안전합니다.
맞아. 맞아요.
그렇고 그래서 이게 통창이다 보니까 이렇게 햇볕도 좀 들어오고
바람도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되고.
되게 외국스럽죠? <laughs> 외국스럽다.
외국스럽다. <laughs> 좋다.
좋다.
응, 그렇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뉴질랜드는 되게 동물들도 많고 새들도 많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새가 참새가 막 저번에 쇼츠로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여기까지 들어와.
근데 여기 막 그 빵가루 흘려놓으면은 새가 막 이렇게 참새 들어와서 먹고 나가요.
막 들어와서 먹고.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그런 거 보면서 힐링하고요. 그리고 좀 편한 점은 분리수거를 안 해도 돼요.
아, 편하지.
음식물 쓰레기, 일반 쓰레기, 뭐 분리수거 그냥 다 모아서 바깥에 버린 통이 있거든요. 그냥 거기다 다 넣어요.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자연을 되게 생각하는 나라로 유명한데 분리수거는 안 해.
그래서 신기해. 근데 요 근래 최근에 음식물 쓰레기통이 생겼다고 합니다.
생겼대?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아파트마다 다를 텐데 저희 아파트는 매주 화요일마다 청소해주시는 분이 와서 저 바깥에를 깨끗하게 청소해주시고 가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 집은 대부분 주방에 식기세척기랑 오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실에 건조기 있는 거. 건조기가 그냥 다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고요. 그리고 화장실 안에 보면은 그 뭐지? 빨래 이렇게 뜨겁게 해서 열선이 있거든요.
아, 열선.
걸어둘 수 있는 거. 그래서 여기는 물이 비싸요. 전기세도 비싸고 되게 아끼는 게 생활화돼 있다 보니까 타월도 저희는 한국은 조그만한 거 한 번 씻고 한 번 다 빨아서 모아서 빨잖아요. 근데 여기는 큰 비치 타월 같은 걸로 몸 닦고 그 전기 열선에다가 걸어줘요. 그리고 말려요. 그리고 다시 써요.
맞아요.
그게 생활화돼 있어요, 조금. 그래서 전기 열선 있는 거? 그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집이라는 게 솔직히 한국 집이 제일 편하고 너무 잘 되어 있어서 <laughs> 장점을 그렇게 말할 게 딱히는 없는데 그냥 뉴질랜드에 있다는 거?
맞아. 재미없는데.
네.
그치, 솔직히 여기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행복합니다. 그리고 단점 하나 안 말했다. 이게 최대의 단점이 있는데 화장실이나 주방이나 하수구망이 없어요. 그래서 음식물을 들어가면은 뺄 수가 없어요.
맞아.
그거 진짜 구멍 되게 커요.
구멍도 이만해. 막 이렇게 뻥뻥뻥뻥 이렇게 뚫려있어.
그래서 그게 진짜 불편한 점. 너무너무 불편했고 막히면은 답이 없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집세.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저희가 시티에서 한 15분 정도 걸리거든요. 걸어서. 여기가 저저번 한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 있지만 저희가 일주일에 $350를 내요. 뉴질랜드 달러로.
둘이 한 방이고 350, 그래서 175, 175 이렇게 냅니다. 그리고 저희가 2달 있었는데 2달 동안 인터넷 비용이 170달러, 전기세가 128.5달러, 물세가 100달러 이렇게 나왔어요. 물가가 정말 비싸죠. 네, 집세가 정말 정말 비쌉니다. 그런데 이제 오클랜드 시티 조금 더 가까이 있는 데들은 방이 조금 더 좁아지고 가격은 비슷비슷할 거예요. 시티랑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조금 더 저렴해지겠죠? 더 말할 거 있을까요?
더 말할 거?
조명? 조명이 한국처럼 밝지 않아요.
아, 노란색.
네.
노랑 조명.
응.
맛있어 보인다. 그리고
아, 그 주방에 그 물 나오는 게 한국은 이렇게 샤워기처럼 빼서 이렇게 막 쓸 수 있는데 여기는 고정이에요, 그냥.
맞아. <laughs> 이렇게도 안 돼.
네.
양옆으로도 안 움직여.
그냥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물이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뉴질랜드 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laughs> 사랑. <laughs>